공감통 해결톡 채팅방으로 새로운 사연이 또 온 것 같은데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공감통 해결통 맞나요?
예, 맞습니다. 어떤 고민으로 연락해 주셨을까요?
저는 보험사 창구 직원으로 일을 시작해 지금은 팀장도 달고 직급도 올라 앞으로는 탄탄대로 행복한 일만 남을 거라 믿고 살아온 사람입니다. 저는 늘 열심히 살았고 지금도 쉬지 않고 일하는 게 편합니다. 늘 직장, 업무, 집 이런 루틴으로만 살다 보니 친구들을 만날 기회도 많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야근을 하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 집으로 돌아가는데 갑자기 스스로가 처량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뭘 하고 있는 건지, 뭘 위해서 이렇게까지 하고 있는 건지, 열심히 산 것 같은데 남는 게 하나도 없는 기분이었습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문득 의뢰인의 사연을 듣다 보니 생각나는 부분인데요. 열심히 일하는 직장인들, 감정노동에 지치신 분들을 진료실에서 가끔 만나면은요, 이런 질문들을 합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스스로를 위해서 온전히 나를 위해서만 투자한 게 뭐가 있으십니까? 시간, 돈, 관계 등 뭐든 상관없습니다. 라고요. MC분들 두 분은 어떠세요?
일주일 동안 제가 제 자신을 위해 한 거 딱히 생각이 안 나네요.
저는 그저께 닭발 시켜 먹은 거 안 떠오르는데요.
<laughs>
예.
맞아요. 이렇게 의외로 대답을 못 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제가 연이어 뭐 좋아하는 거 없으세요? 하고 물어봐도요, 이것조차도 대답을 잘 못하십니다. 상처나고 피곤해진 우리의 감정, 마음이 다시 회복할 틈이 있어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적극적으로 나를 위해서 투자하는 게 필요합니다.
나를 위한 투자가 필요하다고 하셨는데 어떤 게 좋을까요?
기왕이면 자신이 좋아하는 일이면 더더욱 좋겠죠. 사람들은 대부분 강박적으로 어떤 취미 생활을 해야 되는 것처럼 떠올리곤 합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필라테스, 테니스, 러닝, 등산, 독서 모임 등등. 하지만 제가 말하는 마음을 위한 투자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넓은 의미의 투자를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아.
조금은 약간 부끄럽지만 뭐 예를 들어서 저 좀 멍 때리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벽지 보고 있으면은 약간 갑자기 막 그림 그려주고 약간 이런 멍 때리는 요런 시간을 갖는 것도 어떻게 보면 나를 위한 투자가 아닐까요?
맞아요. 자신을 위해 뭔가를 해줬다는 느낌을 줄 수 있는 일들이면 뭐든지 될 것 같아요. 내가 좋아하는 일을 그냥 하면 됩니다.
음.
반신욕이어도 좋고 가서 마사지 받고 오는 것도 좋고 잠시 속상한 일들을 잊고 온전히 자신에게만 집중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으면 됩니다.
아, 근데 정작 내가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는 사람들 있지 않나요?
맞아요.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도 바로 연습이 필요합니다.
제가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우선 종이 3장을 꺼냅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장에는요, 내가 좋아하는 것들, 단어를 쫙 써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장에는요, 내가 좋아하는 일들을 문장으로 써보는 겁니다.
음.
음.
세 번째 장에는요, 내 인생에서 정말 행복했던 순간을 써보는 겁니다.
와.
오.
이런 작업들을 하다 보면 내가 좋아하는 게 없어 보였던 사람들도 브레인스토밍을 할 수 있게 됩니다.